우리의 미션은 세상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이다. 이를 위해 우리는 날마다 복음을 전하고자 힘써야 한다. 오늘 우리는 액션 챌린지에서 복음을 소중히 여기며 손에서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해 다른 사람에게 전함으로써 복음을 계속 이어가는 훈련을 할 것이다. 이 훈련은 네 가지의 복음 전달 방법을 릴레이 계주 형식으로 만든 것이지. 자, 여기 보이는 풍선이 바로 복음이다. 너희는 이 복음 풍선을 들고 네 코스를 모두 돌아 복음 풍선을 목적지까지 무사히 전달해야 한다. 주어진 시간은 오 분. 오 분 안에 복음 풍선을 가장 많이 전달한 팀이 우승하는 게임이지. 명심해야 할 것은 복음 풍선을 전하는 과정에서 상대팀의 방해가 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복음을 지키며 복음 풍선 릴레이 계주를 완주해야 한다. 알겠나? 자, 첫 번째 구역에 대한 설명을 해주지. 캡틴 지저스 호를 이어받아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꼭 필요한 것 네 가지가 뭐였지? 바이블 지도, 기도의 나침반, 성령의 물, 캡틴 지저스 망원경이지. 여기 보이는 네 가지 아이템이 바로 그것을 상징한다. 첫 번째, 바이블 지도를 상징하는 성경책. 두 번째로 기도의 나침반을 상징하는 장갑. 세 번째로 성령의 물을 상징하는 허리띠. 마지막으로 캡틴 지저스의 눈, 망원경을 상징하는 종이 망원경이다. 첫 번째 구역에서 해야 할 미션은 복음 풍선을 머리 위로 높이 던진 후에 이 풍선이 땅에 닿지 않도록 복음 풍선을 지키면서 이 네 가지 아이템을 모두 착용해야 하는 것이다. 만약 이 네 가지 아이템을 모두 착용하기 전에 복음 풍선이 땅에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 복음 풍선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중간중간 손으로 쳐줄 수도 있고 머리나 어깨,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해서 풍선을 살리면 되는 거지. 모든 아이템을 착용했다면 복음 풍선을 들고 제이 코스로 달려가면 된다. 다음 두 번째 구역에서 해야 할 미션은 복음 풍선을 쟁반에 받쳐서 다음 주자에게 전달하는 것이다.
이때 상대팀은 부채를 가지고 복음풍선이 전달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복음풍선이 바람에 날아가서 땅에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알겠지? 세 번째 구역에서 해야 할 미션은 복음풍선이 물에 젖지 않도록 복음을 잘 지키는 것이다. 우리는 늘 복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힘써야 해. 상대팀이 물총으로 복음풍선을 향해 쏠 것이다. 이때 복음풍선에 쓰여진 글자가 물에 젖지 않도록 품에 안고 달려가 다음 코스로 이동한다. 마지막 코스는 복음풍선을 들고 코끼리 코 열 번을 돈 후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복음풍선을 골에 넣으면 돼. 그리고 다음 계주를 이어갈 친구에게 손터치를 한다. 이런 식으로 네 코스를 모두 돌며 복음풍선을 전달하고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복음풍선을 모으는 팀이 승리하는 것이다. 주어진 시간은 한 조당 오 분씩. 너희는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복음을 통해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자, 각자 위치로!
상한이 오늘 찍나요?
내가 먼저.
어. 어. 성경책!
와.
어.
아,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자, 이 코스 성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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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복음의 열기가 대단했지? 너희가 포기하지 않고 복음 풍선을 전달한 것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자, 이제 우리 함께 복음의 열기를 담아 마지막 함성을 외쳐볼까? 전에도 말했지만 나에게는 특수 데시벨 측정기가 있다. 좋아, 마지막인 만큼 보너스 팍팍팍 쏘겠어. 자, 일 조부터 함성 발사! 와!
모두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 너희들이 정말 자랑스러워. 이제 롤링 챌린지의 모든 과정을 마치고 파이널만 남겨두고 있지. 성실하게 모든 챌린지를 마친 모든 친구들에게 칭찬과 격려의 박수를 보낸다. 서로를 향해 박수! 자, 그럼 마지막 파이널 장소로 이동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차렷, 경례 하면 뭐라고 외쳐야 할까? 그렇지, 아직 감은 살아있군. Let's go Jesus를 외치는 거야. 준비됐지? 차렷, 경례!
Let's go Jesus!